안녕하세요. 대박부동산입니다. 오늘 소개드릴 매물은 경기도 화성시 서신면에 위치한 전원주택 매매입니다. 대지 147평, 도로지분 12평 별도로 있습니다. 하천부지 20평 정도 별도로 사용이 가능한 전원주택 매매입니다. 20평 정도의 주택과 널널하게 사용 가능한 텃밭이 있습니다. 내부가 깨끗한 신축 단층 전원주택입니다. 거실과 주방 사이에 넓은 공간이 있으며 거실 앞이 트여 전망 좋은 전원주택입니다. 주방입니다. 아일랜드 식탁이 있는 주방이며 주방 사이즈가 넓어 냉장고 2대 자리와 식탁까지 들어가는 주방입니다. 안방입니다. 붙박이장이 있습니다. 메인 화장실입니다. 넓은 통베란다가 있습니다. 베란다에는 바깥 텃밭과 연결된 문이 있습니다. 거실과 주방 사이에 넓은 공간이 있으며 거실 앞이 트여 전망 좋은 전원주택입니다. 20평 정도의 주택과 널널하게 사용 가능한 텃밭이 있습니다.
진입로 또한 불편하지 않고 5m 도로와 주변에 전원주택 집들이 곳곳에 있습니다. 홍법리 마을회관과도 가깝고 마을 입구에는 버스정류장이 있는 세컨하우스 찾는 분들께 좋을 집입니다. 경기도 화성시 서신면에 위치한 전원주택 매매입니다. 상세 정보입니다. 화면상 표시된 곳 인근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사무실 정보입니다. 대박 부동산은 주말, 공휴일에도 열려있으니 언제든 문의주세요.